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6월 20일 시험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Part 1. 첫 번째 지문은 Art Museum Tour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우리 Art Museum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로 시작을 해서 Impressive Collection, Paintings, Drawings, Portraits, Gallery, Modern Art, Photographs, Proceed. 오늘 미술 관련된 단어들은 뭐 총출동했죠. Part 1의 2번 지문은 무슨 방송 내용이었는데 무슨 방송이라고 소개를 한 게 아니고 그냥 프로그램이라고 소개를 했고 그 뒤쪽으로 이번 프로그램에는 더운 날씨에 운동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프로그램 나왔고요. Exercising hot summer, fitness expert, strategies, injury 이런 단어들이 보였습니다. Part 1은 최근 몇 달 동안에는 와, 이 지문 되게 어렵다 이런 거가 안 나오네요. 네, 그런 게 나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최근 몇 달 동안에는 없었고요. Part 2 사진 묘사하기에서는 an outdoor cafe처럼 보이는 그 실외에 있는 카페처럼 보이는 그런 장소였는데 어제는 4명이었죠. 오늘은 2명. 어제랑 장소는 뭐 비슷하게 생겼어요. There are two people in the scene. A man and a woman. 두 명이 있는데 한 명 남자, 한 명 여자. 그 사람들은 동그란 테이블에 같이 앉아 있습니다. They are sitting together. Together는 빼셔도 돼요. They are sitting at a round table in the middle of the scene. 사진의 중심부에 있는 동그란 테이블에 앉아 있고요. 그 남자는 뭐 하고 여자는 뭐 해요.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The man appears to be explaining something to the woman. Explaining 무엇 to 누구 하면 무엇을 누구에게 설명하다. The woman is holding a pen. 그 여자는 펜을 쥐고 있고 and it looks like she's about to write down something. About to write down something 하면 쓰고 있다가 아니라 뭔가를 쓰려고 하고 있다라는 뜻이죠. About to write down something on a piece of paper. On a piece of paper. 어떤 종이에 이런 말인데 on a piece of paper 부분도 빼셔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간단했어요. 두 명의 사람이 있는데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남자는 뭐 해, 여자는 뭐 해. 이 정도 시간 되면 이 남자 뭐 입고 있어, 이 여자 뭐 입고 있어. 이렇게도 추가해 주실 수 있겠고요. 사물 묘사는요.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뭐가 있었냐면 tumblers가 보였고 책 있죠. 책이 한 권 있었습니다. 그래서 tumblers, a book on the table. 그리고 뒤쪽에는 잔디 보이고 덤불 보이고 빌딩 보이고 우리가 다 아는 단어들이죠. Grass, bushes, a building 이런 것들이 in the background에 보였어요.
어제랑 구도가 뭐 비슷하다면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난이도는 어저께보다 조금 쉬워요. 어저께보다 오늘이 조금 더 쉽다는 말입니다. Part 3. Renting apartments에 대해서 출제가 되었어요. Apartments를 빌리는 거, 대여하는 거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4번 문제. When 그리고 how long 이렇게 물어봤고 두 개 다 과거, 과거에 대해서 물어본 겁니다. When은 was 라는 과거 동사 써주시면 되고 how long 뒤에는 take가 나왔거든요. take. 그러니까 답변할 때에는 took, took 이라고 과거 동사 써주셔야 돼요. 어저께 시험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스타일이. When에 대한 답변으로 뭐 저번 달에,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그거를 찾았냐, 그거에 대한 답변도 또 다양한 답변이 나올 수가 있겠죠. 며칠 걸렸다, 하루밖에 안 걸렸다, a few days, just one day 이런 답변 하시면 되고요. 5번 문제는 do you로 시작을 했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응답자님의 동네에서 apartment를 구하기가 쉽냐 라는 의미였는데 do you 밑줄이라고 물어봤으면 yes, I 밑줄 이렇게 우선 베낄 수 있죠. 쉽다. Yes로 갔으면 찾기 쉽다라는 뜻인데 그 뒤쪽에 나는 되게 큰 도시에 살기 때문에 아파트가 널렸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실 수도 있겠고 반대로 찾기가 쉽지 않다. 나는 되게 small city에 살기 때문에 아파트가 많이 없다. 이런 답변도 좋은 답변 되겠습니다. 6번 문제. 누군가와 함께 거주하는, 그러니까 roommate 있잖아요. 그 아파트를 누군가와 share하는 거의 장점, 혼자 사는 거와 비교를 했을 때 함께 거주하는 거의 장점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있죠? 돈 아낄 수 있죠. 돈. Save money. Split the cost. 또 같은 의미예요. Cost를 쪼개다 라는 말이에요. Split the cost. 조금 더 디테일하게 of 무엇 무엇 해서 무엇의 cost를 split 한다는 거죠. Split the cost of rent. 월세 split 하고 utilities 뭐 전기세나 이런 것들 그리고 groceries 식료품 이런 것들이 다 split the cost가 가능하고요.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요. Safer. Share the chores. 집안일 같은 것도 나누어서 할 수가 있죠. Cleaning 이라든지 뭐 laundry 빨래라든지 등등. More fun 더 재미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험은 함께 사는 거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물어봤지만 누군가와 함께 사는 거에 비해 혼자 사는 거의 장점에 대해서 시험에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혼자만의 장점도 생각을 해보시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Part 4. 주체 측, 장소, 요일, 날짜. 이것도 되게 어저께랑 비슷하게 생겼죠.
7번 문제에서 그 전화를 건 사람이 나 조금 일찍 떠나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물어보는데 마지막 세션이 뭐에 관한 거니? 그리고 몇 시에 시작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마지막 세션에 대해서 물어보는 7번 문제는 되게 오랜만에 나온 거죠. 일정 7번 읽어주시면 되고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몇 시에 시작하냐, 몇 시에 시작한다 라고 얘기해 주셔도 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라고 다 얘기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사람 6이 이 세션을 진행을 하는데 그 사람 이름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8번 문제. 이거 어저께랑 똑같은 문제네요. 그죠? 점심을 직접 구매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점심은 제공된다. 이 장소에서 제공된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9번 문제는 별표 보실게요. 일정 3번과 일정 5번에 똑같은 단어가 들어있었습니다. 뭐 데자부 같아요. 그죠? 어저께 시험이랑 되게 7번 문제만 다르고 8번이랑 9번은 거의 똑같이 겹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9번 문제에서 겹치는 단어가 너무 출제율 1위이잖아요. 맨날 나오는 게 겹치는 단어. 그러니까 두 번 들어간 단어를 집중적으로 찾아보셔야 되는데 오늘 시험 같은 경우는 lecture라는 단어도 있었고 seminar라는 단어, workshop이라는 단어도 있었는데 이 단어들을 보면 제가 뭐가 몇 번 나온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lecture, seminar, workshop이라는 단어가 한 개는 세 번 나왔고요. 나머지 두 개는 한 개씩 나왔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한 개씩만 보이면 9번 문제에 나오지 않죠. 세 개가 보이면 9번 문제에 나올 확률 급격히 확 떨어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험은 워크숍에 대해서 얘기해줘, 세미나에 대해서 다 얘기해줘, 오늘 열리는 모든 lecture 다 얘기해줘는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었던, 네, 그렇게 여러분들이 준비 시간 동안에 벌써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이걸 보면서 한 개, 세 개, 세 개, 안 나와, 안 나와 이렇게 제끼면서 나올 만한 거를 잘 추려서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험은 일정 3번, 일정 5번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Part 5에서는 무슨 theater래요. theater에서 얼마 있다가 magic show, 마술쇼? 마법쇼? 마술쇼를 어쨌든 magic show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슨 시스템이 잘못돼갖고 overbooking. 와, overbooking 요새 무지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을 몇 명을 앉힐 수 있는 좌석이 있는데 그 티켓을 더 많이 팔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은 티켓은 샀는데 자리가 없는 거죠. 이 시험이 2021년 6월 12일 시험과도 관련이 있지만 6월 5일 시험이랑은요. 해결책부터 해서 듣기의 내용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똑같다고 볼 수가 있어요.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2021년 6월 5일 영상의 Part 5 부분만이라도, 제가 그때 막 정성스럽게 뭐 설명하거든요. Part 5 부분만이라도 꼭 보시길 바랍니다. 99% 겹쳐요. 99% 동일합니다. 꼭 보시고요.
Part 6의 question 11. 영업직 있죠, 영업직. 영업직을 하시는 분들이 친절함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데, 성공을 하기 위해서 친절한 성격, 친절한 성향, 친절한 성격을 가져야 성공할 수 있다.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 말에 동의하니 비동의하니 라는 질문이었는데 친절해야 하면 좋죠. First impression, 첫인상에 대해서 얘기하실 수 있을 것 같고 customer satisfaction, 그 고객 만족도가 높아지겠죠. 고객 만족도가 높다는 것은 sales가 더 향상될 수 있다는 의미. 이 두 개가 직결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아니면 이 스타일을 확 뒤집어가지고 친절한 성격도 중요하지만 다른 중요한 요소들이 많다. 첫 번째로는 약속을 잘 지켜야 된다. 두 번째로는 문제점이 생겼을 때 빨리빨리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좀 신선한 답변 방식을 하셔도 당연히 만점 받을 수 있죠. 네, 그래서 꼭 이건 이렇게 생각해, 응, 그렇게 생각해, 왜냐하면 랄랄라 이런 식의 답변 말고 다른 방식의 답변도 만점 나올 수 있는 답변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시고요. Part 6는요, 어제보다 답변 난이도가 살짝 쉽고 Part 3는 어제보다 답변 난이도가 살짝 어렵고 Part 2는 어제보다 살짝 쉽고 Part 4는 7번 문제 때문에 아주 조금 어저께보다 어렵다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런저런 거를 다 고려를 했을 때 어제 시험이랑 난이도 똑같아요. 네, 난이도 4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후기는 여기에서 마칠게요. 바이바이.